인테리어 필수템 추천 3가지 공개. 이 제품은 바로 크리에이티브 3D 수제 시계 직소 나무 올빼미 시계입니다. 이 제품은 조립하는 재미가 가득한 레트로 진자 시계 모델로 퍼즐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이에요. 첫째, 조립 과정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복잡한 부분도 있지만 그만큼 완성했을 때 성취감이 대단해요. 그리고 나무 재질이라서 자연 친화적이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책상 위에 두면 인테리어 효과도 뛰어나죠. 둘째, 디자인이 독특하고 귀여운 올빼미 모양이라서 보는 즐거움도 있어요. 친구들이나 가족에게 선물하기에도 좋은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품질 면에서도 우수합니다. 내구성이 뛰어나고 시간도 정확하게 맞춰져 있어 실용적인 측면에서도 만족스럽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시계는 재미와 실용성을 모두 갖춘 멋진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멋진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정리함 커피 스테이션 화장품 거치대입니다. 이 제품은 나무 소재로 만들어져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풍기고 이중층 구조 덕분에 다양한 화장품과 스킨케어 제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사용자들은 설치가 간편하다고 극찬하고 있으며 바닥에 놓기만 하면 되니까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침실이나 데스크탑에서 화장품을 정리하기에 최적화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깔끔한 인테리어 효과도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높아지죠. 이제 더 이상 화장품이 흩어져서 찾기 힘들다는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정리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이 제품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이 제품은 모던한 실내 벽 LED 조명으로 6W의 소비 전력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발광량을 자랑합니다. 설치가 간편한 독립형 디자인 덕분에 거실, 복도, 침실 등 다양한 공간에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화이트 색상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밝은 조명으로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고객들은 특히 설치 후 공간이 확 달라졌다고 극찬하며 가격 대비 성능이 매우 우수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 제품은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조명을 찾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